아, 저희가 이거구나.
네.
아니, 아니, 자리 잡아요.
우리 몇 개 사왔는데? 몇 개 사왔는데?
네 마리, 두 마리다.
아니, 아니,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니,
앉으세요.
이거 주무시라고 했더니.
그게 더럽자. 아, 회장님, 한번 천천히 해요. 좀 이따 내가 할 거야. 회장님.
음식이 굉장히 정갈하게 잘 나오네요, 그죠? 네. 자주 오시나 봐요.
네,
여기는 우거지, 앞에 우거지. 여기는 뼈다귀예요. 앞에 붙은 우거지고. 예, 예, 스물한 개.
안녕하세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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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냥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라고.
콜라 하나 어디? 가만 있어봐.
맥주 때문에 못 들어.
우리가 또르르야 또르르 사, 오, 육, 칠 따닥따닥 하고. 그래? 내가 육 번이고.
우리가 사, 올 거야, 내가.
그럼 어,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 같은데?
사, 오.
여기야?
어, 우리, 우리.
머리.
십삼.
머리에 십삼.
바늘을 다 꽂아놨어.
십삼, 십사 이렇게?
우리 여기야. 우리 바늘을.
아, 우리 여기에요. 형님 앞에잖아, 어차피.
어, 나 우리가 여기야.
여기다, 여기잖아, 여기잖아, 여기 형님.
어.
여기, 여기.
우리가 여기야. 여기 여기야.
우리 여기잖아.
십일, 십이.
이쪽.
어?
십일, 십이.
어.
이쪽.
여러분 반갑습니다. 낚시티비 신회장입니다. 오늘 제가 어, 수도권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선낙동 클럽, 선낙동 클럽 해성님 그리고 많은 어, 회원님들 정출을 쫓아나왔습니다. 어은돌 자연호, 오호를 자연호를 탔는데요. 오늘 선낙동 클럽과 함께 어초 침선 타는 우럭낚시를 들어왔습니다. 근데 어, 선낙동 클럽 하면은 우럭낚시에는 굉장히 아주 잘하죠. 어, 대한민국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클럽인데요. 오늘 패밀리 회원 그리고 일반 회원 그리고 이제 회-, 해성님부터 운영진들 모두 이렇게 함께 하시고요. 오늘 태안권에 좀 먼바다 나왔습니다. 먼바다 나와서 이제 그 우럭 낚시를 하는데요. 뭐 어초 들어갈지 침선 들어갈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저는 낚시를 안 하고, 어, 선낙동 클럽 회원님들과 함께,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 해성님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해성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 준비하십시오.
예.
예, 예. 어때요? 그 매, 매월 출조 나가시죠? 예.
예, 예, 맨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정출 아닙니까?
예.
근데 오늘 뭐 일반 회원, 뭐 패밀리 회원 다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모두 그 정회원 이상 다 참여할 수 있는 정치입니다, 선상동은.
예, 오늘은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낚시티비 이걸 떠나서 보팅 저널에 이제 저희가 취재차 나왔으니까 좀 좋은 모습, 그리고 이렇게 즐거운 모습, 그리고 보팅 저널에 오늘 이제 클럽의 그 클럽의 활동을 갖다 적나라하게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좀 멋있는 모습, 좋은 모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선낙동 오늘 화이팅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선낙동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화이팅!
예, 선낙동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해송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자연, 자연호 그러면은 어, 태안권에서 정말 알아주는 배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기 잘 잡는 배로 유명한데요. 사무장님, 저 섬이 무슨 섬이에요?
정렬비율.
예?
정렬비율.
아, 이게 경렬비용입니까? 아, 예. 자, 우리 회원님들 지금 한 분 한 분 전부 다 준비를 하고 계신데, 어, 반갑습니다.
예,
어, 선글라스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누가 보면 총각으로 알겠어요.
예, 아이, 고맙습니다.
아, 수염 엄청. 어때요? 이렇게 정출 자주 나가십니까?
예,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예,
한 달에 한 번씩이요. 그래도 선낙동 클럽이 국내에서 그래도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최강 클럽 아닙니까?
예, 예, 거- 예?
이천 명 넘었죠? 이천 명 넘었죠?
예, 이천 명 넘었습니다.
예, 예. 조만간에 빨리 더 삼천 명을 향해서 달려가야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근데 선낙동 클럽이 이제 그 젊은 층이 많죠.
예, 젊은 층 위주로 동호회가 이루어져 가지고요.
그리고 수도권만 국한된 게 아니라 제가 여수에 칼치낚시 갔는데 그쪽에도 선낙동 클럽이 있더라고요, 회원들이.
예, 예, 어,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예, 전국적으로 많이 퍼져 나가고 있어요.
어때요? 오늘 좀 조과가 나와줄 것 같습니까?
글쎄요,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글쎄, 오늘 좀 해봐, 물이 차가울 것 같은데, 아직.
예, 근데 뭐 이렇게 즐기려고는 안 하는 거야. 낚시는 또 즐겨야 되죠, 그죠?
예, 예,
예, 일단은 낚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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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저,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렇게 그 클럽 회원님들이 전부 다 아주 밝게 웃으시고,
예, 전기 좀 올려주세요.
어, 바다 상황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어, 제가 사실 저 자연호는 처음 타봐요. 그렇기 때문에 입에 그 습성도 모르고 이제 어초 들어가는지 침선 들어가는지 이런 걸 전혀 모릅니다. 모르는데 어쨌든 뭐 우럭 잡으러 나온 건 확실하고요. 요즘 서해권이 우럭이 그래도 좀 제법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저께부터 이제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좀 물이 많이 차가워진 것 같고요. 아침에 나올 때는 해무가 많이 꼈습니다. 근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해무가 싹 사라지고 어 지금 해가 쨍쨍 나면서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날씨만큼 어 오늘 많이 좀 잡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정말 아주 굉장히 좋아요. 어 움직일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냥 회원님도 꽉 찼는데 오늘 부부조사님도 많이 오시고 아주 아주 보기 좋습니다.
어떤 게 빨간 거예요? 보통 팔고기에 뭐 빨간 짧은.